윤석열이 보고 오대수라고 그러잖아요. 오늘만 대충 수습한다라고 그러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이 순간만 대충 수습하고 넘어가는 그런 사람 아닌가 싶어요. 저는 어, 의원이라고 한 적 없습니다. <laughs> 요원입니다. 그러니까 인원? 인원이라고 한 적도 없어요. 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 아, 정말. 왜 그런 거짓말을 하느냐. 왜 그런 거짓말을 할까? 여러분은 왜 그런 거짓말 하는 것 같으세요? 저는 맞지 않으려고 거짓말했다고 생각합니다. 뭐 대학 다니면서까지도 뭐 고무옷으로 맞았다 그러는데 그 아버지가 너무 엄격하거나 특히 폭력을 쓰면은요. 폭력뿐이 아니에요. 언어 폭력도 마찬가지인데 아이들한테 너무 엄하게 하면은 아이들이 거짓말이 늘어요. 왜냐하면 당장 그 자리를 모면하려고 거짓말을 하거든요. 이 순간만 수습하면 어, 일단 된다. 일단 내가 매는 피할 수 있다. 그러고 나서 나중에 조금 도망 다니다가 딴 데 갔다가 나중에 나타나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그래서 거짓말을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. 너무 정말 한심하더라고요.